자, 어떤 문제가 있냐면 보세요. 총알을 막 난사했어. 자, 그리고 이런 캐릭터들도 계속 만들어지는데 지금 촬영장에 보세요. 이 문제가 있어. 왜냐면 총알이 캐릭터 enemy에 안 맞고 날아간 총알들은 우주 저편으로 계속 살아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저 멀리로 계속 날아가는 거야. 평생 안 없어져요. 그게 문제잖아. 그러면 이거는 결국 뭐냐면 뭔가 자원을 계속 잡아먹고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를 없애야 돼. 좀 멀리 날아간 총알을. 쓸데없이 나간 총알을 없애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다 배웠어, 지금. 에? 그렇게 해도 되고, 일정 시간 3초 뒤에 자동으로 없애버려도 되잖아. 3초 뒤에 보면 어느 정도는 화면 바깥으로 나갔을 거 아니야. 그죠? 근데 그것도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 시간으로 계산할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뭐로 계산할 수도 있을까? 충돌 처리로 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뭐냐면 어떻게 하냐면 화면에 얘랑 충돌 처리를 해버리는 거지. 바깥쪽에서. 자, 이렇게 해두면 이쪽 바깥으로 나간 애들은 어때요? 여기서 충돌 감지를 해서 on collision enter에서 충돌 감지를 해서 없애버려도 되잖아. 얘는 어차피 화면에 보이는 애가 아니니까. 그래서 충돌로 이쪽에 나간 총알들을 없애버리고 똑같이 이런 큰 바 있죠. 얘를 아래에 배치해가지고 enemy가 부딪혔을 때 그냥 사라지게 하면 돼. 화면 바깥쪽에서. 자, 근데 얘는 어떤 충돌 대상이 아니라 오브젝트가 아니라 뭔가 애들이 걸려들었으면 없애는 기능만 하고 싶단 말이야. 충돌이 아니라. 그러니까 가령 어떤 기능을 쓸 거냐면 우리가 그 자동문 있죠. 자동문. 자동문이 이렇게 있는데 앞에 딱 하면 어때요? 자동문 앞에 가면 자동으로 열리죠. 그러니까 센서 용도로 쓰는 거야. 센서. 얘는 뭔가 자기 자신의 총알 같은 게 감지가 됐다 하면 그 총알을 없애버리는 용도로 쓰고 싶어. 그걸 갖다가 우리는 트리거라고 해. 트리거.
그러니까 trigger 해서 trigger 처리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Collision이랑 똑같아요. 똑같은데 유니티에서는 충돌로 처리해도 되지만 아예 그냥 센서 용도로 쓸 수 있는 걸 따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게 뭔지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trigger 이벤트라고 해요. Trigger 이벤트라고 해요. 자, trigger 이벤트 조건이 있어요. 두 물체가 다 충돌체가 있어야 한다. 똑같고, 둘 중에 하나는 rigid body가 있어야 한다도 똑같아. 근데 세 번째 하나의 조건이 붙어요. Is trigger가 충돌체 레고 블럭에 is trigger라는 게 체크가 돼 있어야 한다예요. 그리고 네 번째 하나가 더 있어요. Rigid body에 is kinematic이라고 있어요. 이게 체크가 돼 있어야 한대요. 얘는 물리 계산을 아예 안 하겠다요. 이름 왜 이렇게 줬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 이게 운동학인데 is kinematic이라고 체크를 해놓으면 물리 계산했던 거 있잖아요. 우리가 아까 이런 것들을 아예 안 하게 돼. 그 rigid body는. 센서 용도로 쓸 때는 하여튼 이 두 개만 꼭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기억해야 돼. 충돌체에는 is trigger가 체크가 돼 있고, 그 다음에 rigid body에 is kinematic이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조건이. 이거 좀 더 해보죠. <clears throat> 이벤트는 어떻게 들어오냐면 on trigger enter, on trigger stay, on trigger exit 이렇게 들어와요. 똑같아. 이름 요거만 달라요. 그죠? 똑같이 들어와.
자, 해볼게요. 자, 해보는데 두 물체당 충돌체가 있어야 돼. 해서 자, 처음부터 다시 합시다. 자, <clears throat> 트리거 센서 용도로 쓸 큐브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플러스 버튼 누르고 3D object에 큐브 만들어서 얘 이름을 destroy zone이라고 바꿔주세요. 자, <clears throat> 이게 만들었으면 가장 먼저 뭘부터 해야 된다고요? 리셋. 그래서 리셋하고 X를 한 10 정도, 10m 정도로 늘려주세요. 더 늘려야 되겠네. 20, 25 정도로 갑시다. 25 정도. 자, Y 쪽으로 쭉 이동을 시키는데 여기다 갖다 놓으면 어떻게 돼? 총알이 문제가 아니라 enemy들이 다 사라져 버리겠지. 그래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조금 이 점 위쪽으로 배치를 이렇게 해주세요. 화면에는 안 나타나게 위쪽으로. 자, 얘는 뭘 할 거냐면 총알과 충돌, 총알을 감지해가지고 총알을 없애는 기능을 할 거야. 자, 우리가 총알을 봅시다. 총알을 보면, 총알, 지금 현재 소품실에 있는 총알을 보니까 충돌체가 있어요. 있죠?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은 만족했어. 첫 번째 정도는 만족했는데 두 번째가 뭐예요? 둘 중에 하나는 rigid body가 있어야 된다는데 우리가 총알에 rigid body를 줬어요? 안 줬어요? 안 줬죠? 없잖아. 해서 둘 중에 하나는 있어야 되니까 얘를 넣어줘야 돼요. 얘한테 destroy zone에 rigid body를 추가해 줄게요. Add component에서 rigid body를 추가해 줄게요. 자, destroy zone에 rigid body 추가. 자, use gravity가 체크되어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체크가 되어 있으면 어때? 시작하면 얘가 쭉 떨어져 버리겠지. 그래서 use gravity를 체크를 이렇게 풀어주세요.
자, 해서 두 번째 조건까지 됐고, 세 번째 충돌체 레고 블럭에 is trigger 체크가 되고 rigid body에는 is kinematic이 체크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보니까 box collider에 is trigger라는 거 체크박스가 있죠. 얘는 이 collider 자체를 센서 용도로 쓰겠다 해요. 그래서 얘를 체크. Box collider 용도를 충돌이 아니라 센서 용도로 쓰겠다예요. 이벤트를 trigger 이벤트로 받겠다야. 달리 얘기하면 체크를 하고 rigid body 쪽에 쭉 내려서 얘는 어떤 물리 운동을 아예 그냥 막아버리겠다. 우리 충돌할 때 뭔가 파갈 때 막 돌고 막 이랬잖아요. 이걸 갖다가 그런 센서기 때문에 이런 용도를 아예 안 쓰겠다. 물리 계산을 안 쓰겠다가 얘를 체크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죠? 네 가지 조건 다 만족했어. 자, 그런 다음에 destroy zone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소품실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자, create 눌러서 destroy zone을 만들어 볼게요. C# 스크립트에서 destroy zone, 대본 이름을 destroy zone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됐어요? 했으면 이 destroy zone을 자, 얘한테 줘야 되겠지? 그래서 슉 하고 올려줄게. 딸깍 해서 destroy zone의 조립을 이렇게 해줄게요. 그러면 여기 하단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보여요. 이렇게, 그죠? 그러고 나서 destroy zone 스크립트 한번 연 다음에 보면 스타트가 있고 업데이트가 있는데 이 밑에다가 업데이트 아래쪽에 자, 얘도 그 이벤트 함수예요. 자, on trigger event라는 게, enter라는 게 있을 거예요. 밑에 보면 on trigger enter. 이번에는 센서 용도로 쓰겠다. 충돌이랑 똑같아요. 똑같은데 얘는 센서 용도로 그냥 전용으로 만들어진 거라서 is trigger를 체크하고 kinematic을 체크하게 되면 얘를 쓸 수 있어요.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될까? 이제 destroy zone이죠? 뭐를 파괴하면 될까요? 예? Destroy other의 other 점 game object 이렇게 해주면 얘 감지되는 대상을 다 파괴해줘요. 감지된 대상을 파괴하자 해서 destroy zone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얘 감지된 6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얘를 파괴하는 거예요.
자, 이러고 나서 한번 잘 되는지 플레이를 해볼게요. 총알을, 적어도 총알은 사라지죠? 이 바깥쪽 위쪽으로 나가는 건 없잖아. 그죠? 총알들이 다 사라지고 있어요. 그죠? 되죠? 자, 마찬가지 여기서 생성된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enemy를 사라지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얘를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는데, 똑같이 만들어요? 컨트롤 D 하면 되겠죠. 컨트롤 D 눌러서 얘를 복사된 거를 밑에 쪽으로 딱 당겨주면, 자, 밑에 쪽으로 쭉 당겨주면, 자, 아래쪽에 이렇게 생기겠죠. 얘. 그죠? 그러면 enemy도 바다 쪽으로 떨어진 거는 다 감지를 해서 사라지게 될 거예요. 한번 봅시다. 되는지. 총알도 사라졌고, 자, enemy들도 사라지죠. 바닥에 다니까. 그죠? 됐죠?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 위아래만 막았더니 얘가 화면 저쪽으로 가버리면 저쪽까지 따라와. 그죠? 그럼 어디도 막아야 돼? 왼쪽, 오른쪽도 막아야 되겠죠. 자, 얘를 하나 더 복사, 컨트롤 D 해서 빼주은 다음에 얘를 회전을 어떻게 시키면 돼요? 어느 방향으로? 양코치 방향, Z 방향으로 90도를 꺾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꺾어서 옆에 딱 배치를 해주세요. 지금 꺾었나? 그리고 백으로 이렇게. 근데 주의할 게 하나 있어. 얘를 딱 붙여버리면 어떻게 돼? 시작한 후에 서로 충돌이 돼서 서로 없애버린다고. 그죠? 그러니까 조금 완전히 미세하게 떨어뜨리면 돼요. 미세하게 미세하게 떨어뜨려 놨잖아요. 요만큼. 총알이 부딪히지 않도록 요만큼만 떨어뜨려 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여기서 컨트롤 D에서 복사한 다음에 반대쪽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조금 떨어뜨려서 넣게 되면, 우린 촬영장에 뭔가 이렇게 보이지만 여기 화면에서는 안 보인단 말이야. 그죠? 실제 화면에서 이러고 나서 플레이를 해보면, 자, 알아서들 제거되죠? 그죠? 됐어요?
이거 너무 어렵다, 근데. 바꿔야 되겠어. 속도가, 적의 속도가 너무 빨라. enemy가 지금 속도가 6으로 돼 있는데 한 3 정도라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다 됐나요? 됐어요? 자, 혹시 질문 있어요? 저장 누르고 질문 있어요? 안 돼요? 잠깐만. 뭐 아무튼 다음 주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꾸며주고 UI도 들어갈 거예요. 월요일 정도면 다 돼요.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VCT도 넣고 할 거니까. 얘기는 해뒀어요, 영원 선생님한테. 원래 적어도 한 5, 6일 정도는 해줘야지 이게 슈팅이 끝나는데 우리 4일밖에 못했잖아요. 그죠? 월요일도 수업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진행할 거고, 잠깐 10분 쉬었다가 4시부터 바로 여러분들 발표 있잖아요. 할 거 진행할게요. 안 된 사람 잠깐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형은 안 해.
어.
안 넣네.
아니, 아,
이거 대문자도 안 넣어.
일단 놓고 뭐. <laughs> 대본 놓고.
자동 완성. 이건 게임 오브젝트 해줘야지.
그러면,
근데 여기 화면에 보면 안 되잖아요. 이거. 얘를 키워야지.
얘가 터질 때, 큐브 모양이 나오는데,
큐브 모양은 여기서 당연히 소리 사운드가 있잖아요. 여기서만 하는 거지.
여기는 원래
당연히 소리가, 얘는 소리 내는 거다. 우리가 보는 거야.
캐릭터 놓고 안 된다고? 그러니까 캐릭터 놓고 무슨 안 된다고?
거기 없다 여기서 여기서 안 보여야 되잖아. 여기고 얘는 이렇게.
아, 만약에 이게 없으면 이게
그래.
아,